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십일월 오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 편 백십팔 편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팔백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저희들 깨워주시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 속에 힘과 능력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많이 피곤하지만 그럼에도 오늘 이 자리에 말씀과 기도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지금 며, 며칠에 걸쳐서 계속해서 시편 백십팔 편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읽고 또 오늘 말씀을 함께 읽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하지요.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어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음으로써 어제 우리가 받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깊은 뜻을 한번 되새겨보자라는 의미에서 어제 읽었던 말씀과 그리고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어제 주셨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종교개혁가 루티, 루터는 시편 백십팔 편을 가리켜서 내가 사랑하는 나의 시입니다. 진실로 이 시는 나의 인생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나에게 도움을 주었던 시입니다. 이 시는 아무도 나를 도우려 하지 않았을 때 많은 고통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었던 시입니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이처럼 시편 백십팔 편은 지금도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고 또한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지만 특별히 어떤 말씀은 나에게 더 크게 다가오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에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하루를 살아갈 때 눈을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감으로써 오늘도 당당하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어, 시인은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인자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협하는 어떤 세력도 자신을 결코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그는 피곤해진 눈을 들어서 도움의 손길을 찾아 여기저기 찾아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기보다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순간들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만이 자신을 건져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아멘. 제가 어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이 말씀을 탁 붙여놓고 하루에 수십 번 읽고 읽음으로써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가슴판에 새기고 살아감을 통해서 내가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야겠구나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인의 마음은 지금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 이전에 분열되었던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사람을 바라보았던 그 믿음이 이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외에 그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던 그 존재들이 이제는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인 자신에 대하여도 겸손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은혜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 이 겸손한 믿음이 오늘 시인에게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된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되며 어렵든지 내 삶이 형통하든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나를 도우실 수 있기 때문이죠. 결국 사람에 대한 신뢰는 축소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확대되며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라는 고백이 터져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라는 승리의 함성을 우리는 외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누가 나를 넘어뜨리고 누가 나에게 두려움을 줄 수 있겠느냐? 결코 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 편에서는 한 가지, 그 외에는 선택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가장 위대한 진리를 깨닫게 된 후 시인은 자신이 당한 곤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아멘. 여기서 에워쌌다라는 것은 전혀 피할 길이 없다라는 상, 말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워싼 것도 에워싸고 또 에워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십이 절에 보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다라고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저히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내 주변에 수만 마리의 벌이 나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피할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벌이 쏘이는 대로 그것을 그저 참아내는 수밖에 없는 것이 대부분 우리들 인생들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이 왔을 때 참아라, 견뎌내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그저 희망적인 말들만 우리들에게 쏟아놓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삶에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저 참아라, 견뎌내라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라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 고난 가운데 때로는 버티고 견뎌내야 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버티고 견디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럼으로써 여기서 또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은 바로 그분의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시인은 문나라와 같이 압도적인 능력을 가진 이들로 인한 고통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들을 무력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곤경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바꿔 얘기하면 능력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은 늘 제자리밖에 맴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 삶을 바꿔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매 이 고민만 하다가 마치 물가에서 발만 담궜다가 돌아가는 것처럼 늘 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 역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적들이 애워싸고 애워쌀지라도 마치 벌들처럼 나를 에워쌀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끊겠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물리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올려드리는 기도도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임을 잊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확신하며 또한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이 새벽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정말 그 크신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그 시인의 고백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낫다라는 이 고백은 너무나도 당연한 고백입니다. 내 옆에 무한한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기 유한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우리가 믿는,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 위기를 벗어나면 과거의 어려움을 대부분 잊고 지내고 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곤란에서, 고난에서 이겨나가게 됐습니다. 이것을 평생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기억이 옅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 위기에서 벗어난 것이 내 자신의 지혜나 능력이나 또는 사람의 도움으로 여기며 교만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도 하셨겠지. 그러나 나 또한 뭘 하지 않았었나? 에이, 하나님께서 하셨겠어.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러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아멘. 이름 바꿔 얘기한다라면 자신이 역경에서 벗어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시인이 배운, 시인이 배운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이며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보다 이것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실 때 정말 절망과 소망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극적으로 역전되는 놀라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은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변치 않는 영원하신 인자하심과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감으로써 오늘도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아니 우리 평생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크신 능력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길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그리고 이 새벽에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